그런데 여러분들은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어. 이 천사는 인격체일까요? 인격체가 아닐까요? 인격체야, 인격체. 이거는 인격이 있는, 어찌 문 열어라는 사람이 하나도 없냐 이 말이야. 이 많은 사람 중에. 이 지구라는 이 테두리 안에는 여덟 개 대기가 있죠. 응? 네. 대류권, 오존층, 성층권, 자기층, 중간, 전리층, 중간층, 열층, 대기권. 여덟 개로 둘러싸여 가지고 여러분 여기 갇혀 있어. 그렇죠? 그 여러분들은 뇌를 일 퍼센트 쓰니까 천사가 없이는 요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이제 천사 받은 사람은 백궁으로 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자유를 천사라는 걸로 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어. 이 천사는 인격체일까요? 인격체가 아닐까요? 인격체야, 인격체. 이거는 인격이 있는 <clears throat> 천사는 인격이 인간의, 인간의 인격이 아닙니다. 뭐가 있겠죠? 여러분들은 이걸 인격으로 알고 있죠? 신격을 갖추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사가 있는 사람은 마음속으로 천사한테 부탁을 할 수가 있어. 위기 때 내가 어제 납치가 됐다. 그러면 이 천사한테 나를 보고 해야 돼. 자기를 보고. 자기가 천사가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이런 문제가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다. 천사와 대화를 해야 돼. 천사가 받은 사람은 천사하고 대화가 돼, 안 돼요? 그럼 천사가 대답을 하는 게 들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소리로 안 들려도 천사가 그건 해도 된다. 그건 내가 도와줄게. 이런 소리가 들려야 돼. 그러면은 이 천사와 하는 걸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 종교들이 하는 기도는 천사와 대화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에요. 그냥 허공 보고 대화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천사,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집에 앉아서 무릎 꿇고 천사와 대화를 해보세요. 우리 딸은 꼭 시집을 가야 되겠다. 우리 남편은 술 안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천사한테 자꾸 부탁을 해보세요. 기적이 일어나 버려. 근데 여러분들은 내한테 받은 천사를 활용을 할 줄 몰라. 이거는 인격이 아니고 신격이라고 그랬죠? 네. 신이 여러분 몸에 들어와 있는 거야. 그래 그거를 성령시대, 이 성령시대 성령을 넣어주는 자가 온 거야. 지금 얼마 전에 여기 신부가 왔죠. 그 신부 아버지도 왔죠. 근데 그 신부가 신부복을 입고 왔어. 알죠? 본 사람 있죠? 그러면 신부복을 입고 와서 뭐라고 그래? 자기 두 형제가 있는데 다 신부다. 자기 그 아버지가 왔어. 두 아들을 다 신부로 만들었는데 그 아들하고 아버지가 진짜 하늘에서 온 자가 하늘궁에 있다. 어, 가자. 이거 가서 만나야 된다. 이래가 아버지하고 아들이 왔어요. 그럼 그 아버지는 자기 인생을 두 아들을 신부를 만들었어. 근데 그 신부가 성령을 신자들한테 줄 수 있나? 천사를 줄 수 있나? 그 사람한테 내가 천사를 넣어줬어. 맞아, 맞아요. 그러면은 천사, 붕어빵 안에 붕어가 없잖아. 신부 안에 성령이 천사가 없는 거예요. 모든 종교 지도자한테 천사가 있는가 내가 확인해 볼까요? 다 떨어져요. 그래서 그 신부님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머지않아 총재님 이대로 가면은 많은 신부들이 허경영 선생님의 유튜브를 보고 있대. 근데 자기도 미사 지낼 때 성도들한테 진짜 성도들이 잘 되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해놓고 나서는 허경영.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누구에게도 안 빠지고 한다는 거야. 미사 드릴 때도 다 해놓고 아멘하고 허경영 한다는 거야. 그렇지 않고는 자기는 양심상 할 수가 없대, 미사를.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자기 생각에 머지않아 교황님이 여길 오실 겁니다. 이래. 그 정도로 퍼져가고 있대요. 그 사람들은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그거를 열심히 보고 있다는구만. 보고 있는데 이 진짜 영적인 세계에 있는 자들은 교황이나 이런 사람은 실제 그 사람에게 그게 있을 때는 즉시 겸손하게 아련하러 온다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이 그 신부가 자기 아버지 앞에서 그 말을 해요. 정말 허경영 신인님을 우리 로마 교황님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마 그런 날이 곧 올 겁니다. 이렇게 하고 갔는데 내가 그 신부의 이름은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목사님들이 여기 많이 와 있죠? 네. 스님들이 와 있죠? 네. 전 세계 종교가 지향하는 여러분들의 미래 내세를, 미래를 아무도 정확하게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보여주죠? 네. 천사 넣어주죠? 네. 나이 바꿔주죠? 네. 한 사람의 몸이 아픈 걸 과거로 수십 년, 수백 년, 수천 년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타임머신을 태워가면서 보죠? 아, 그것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들인가? 아니요. 영이 하는 일이에요. 네. 그래서 백국명패 사회자 이리 나오세요. 백국명패.
백국명패.
거짓말하면 다리 몽댕이가 부러져요. <laughs> 이제 춤도 못 추게 해버려요. <laughs> 어, 마이크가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이 없어요. 마이크가 가만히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 자체가 국가혁명 배당금당을 여러분이 택할 때는 하늘이 도와주는 거예요. 한반도에 여세요, 여세요. 문 열어놔라고 자꾸 그러잖아. 문 열어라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할 생각해야지 조금 춥다고 문을 자꾸 닫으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저 끝에 저 문을 누가 닫았냐 이 말이야. 저 뒤에 문을 누가 닫았냐고. 열으라고 가서. 그렇게 내가 문을 열으라고 하는데도 여러분은 문을 계속 닫아요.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있고 우주의 대기가 들어와야 돼. 여러분들이 우주 대, 여기 여러분들의 영은 들어와 있는데 대기는 못 들어오고 있는 거야. 이 문을 열어서 소통해놔야 여러분들이 영혼이 맑아져요. 왜? 여러분들은 이 공기하고 합성이 돼야 돼. 영만 합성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기 있는 식물하고도 합성이 돼야 여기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야. 밥을 먹어야. 저 공기도 마셔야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문을 닫아놓고 이 실내 공기를 여럿이 마시면 됩니까? 근데 내가 문을 자꾸 좀 열어달라는데 계속 문을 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벌써 내가 그런 마음을 먹고 있는데 저기서 문을 계속 닫는 거야. 저게 아직 덜 된 겁니다. 저게 말하자면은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아니에요. 알겠죠? 저거는 신이 하늘에서 원하는 게 아니라 말입니다. 문을 열어서 네트워크 오픈을 해가지고 많은 공기와 교류를 해야 내가 살아요. 내 방문 딱 걸어 잠그고 거기서 한 달만 있으면 죽습니다. 산소가 없잖아. 온몸이 아프기 시작해. 그러면서 서서히 죽어가요. 그러면 아침에 자다가 일어나면 문을 활짝 열고 십 분 동안 환기를 해야 돼. 그리고 다시 또 자야 돼. 자다가 잠만 깨면 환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자동차 문 딱 잠그고 한참 가보세요. 겨울에. 안에 김이 싹 서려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죠? 유리창이 하얘져요. 그럴 때 배기 환기 안 시키면 어떻게 되지?
안 좋죠? 네. 그러면 뇌세포가 하나하나 사라져요. 뇌세포가. 그거를 모르고 여러분들은 문 좀 열어라. 그렇게 아, 아까부터 지금까지 몇 시간을 문 좀 열어라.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 모릅니다. 어찌 문 열어라는 사람이 하나도 없냐 이 말이야. 이 많은 사람 중에. 이 사람도 그 중에 한 사람이야.
죄송합니다. 아까 지금 한 번은 했어요.
한번 했어요?
<laughs> 네네.
어. 내가 문을 여는 걸 원하면 이게 전달이 돼서 빨리빨리 열어놔야지. 계속 문 닫는 사람밖에 없어. 음. 알겠죠?
네네.
그래서 백곡맹패가 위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정당을 찍을 때도 하늘에서 원하는 당명이 뭐죠?
감사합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해봐. 떨어지나? 근데 국가혁명배당금당 하고 나서 떼봐 떼봐 이러면 안 돼요. 떼바가 돼버린단 말이에요. 떼바가. 내가 국가혁명배당금을 할 테니까 니 한번 떼라. 그래놓고 국가혁명배당금당 이런 말하면 되나 안 되나? 근데 떼봐 떼봐. 그럼 떼바지. 떼바가 왜 안 떨어져요? 나가 허경영 할 테니까 네가 한번 떼봐라. 허경영 안 떨어져. 근데 허경영 떼봐 떼봐. 그러면 떼바는 떨어져요. 이해가죠? 내가 이분이 저런 말을 하는 거는 나는 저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알겠죠? 저 이제 들어가죠.
네네.
자, 이리 와봐요. 이 사람이 키가 뭐 요령도 되고 몸도 요렇게 호리호리하지만 힘이 되게 좋아. 다시 힘 줘봐요. 어? 어, 어, 그래, 알았어. 힘이 이렇게 좋죠? 엄청 좋죠? 이렇게 좋아도 이 사람을, 이런 사람을 칠십억을 갖다 놔도 영 초 만에 에너지를 다 옮겨버릴 수 있어, 없어? 그게 이 우주의 세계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허경영 천사를 마음에 넣는데 그 천사와 대화를 자꾸 하면 할수록 좋아져. 근데 천사를 넣어주는데 일주일 내내 가지고만 있어. 아무도 안 해. 그 천사와 대화를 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 천사와 대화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하나도 천사한테 부탁을 안 하는 거예요. 무슨 이해갑니까? 근데 간절한 사람은 자꾸 천사 넣어놓고 나면 마음속으로 막 그걸 마음으로 먹는 거는 절대 천사가 못 알아들어요. 말로 해야 돼. 말로. 아무도 없는 데서 야, 그 여보세요 천사님, 내가 이걸 원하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걸 빨리 좀 되게 해주세요. 이러면 천사가 알아들어 못 알아들어? 다 알아들어요. 몸에 있는데.
그 사람과 교류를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천사 넣어놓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이거 왜 일이 안 되지? 이러고 있으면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천사 사용법. 대화해라. 천사와 천사한테 부탁하라 이거예요. 알겠죠? 나는 여러분들이 그냥 기도하는 그 신부가 와서 그래. 아무리 기도해도 성도들이 집 생활이 나아진 사람이 없고 성당에 오는 사람 점점 줄어들고 거기는 가난한 사람들만 모였어. 결국은 나중에는 문 닫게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천사와 대화하는 시대가 왔는데 지 혼자서 떠들어. 아무 하늘에서 안테나가 여기 와 있지도 않아. 백궁에서 안 와 있는데 혼자 떠드는 이 칠십억이 불쌍하니까 이, 이 졸 안에서, 이게 졸자가 왜 이리 바뀌었노? 이 졸 안에서 헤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몸부림치면 뭐래? 뭐가, 뭐가 있어야 되죠? 졸 안에서 뭐가 있어야죠? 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탁. 탁이 바로 천사고, 천사를 누가 해줘? 허경영이 주는 거야. 그렇잖아요. 이 두 개가 동시에 될 때는 안 되는 일이 없어요. 칠십억을 영 초 만에 지구 전체에 있는 사람을 일일이 안 가고 에너지를 다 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사람이 하는 일입니까? 이 허공에 에너지를 넣으면 백궁 있는데 하늘까지 다 에너지가 바뀌어요. 무한대 은하계가 다 바뀌어요. 에너지가. 그러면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자, 이분이 아까 힘이 되게 셌다. 잡아요. 아까 힘이 되게 세죠? 자, 이렇게 세죠? 다시 뭡니까 이게? 나가버렸죠? 힘 세게 주세요. 나가기만 하면 오늘 다리 몽대를 문제. 힘이 있나요? 없죠? 힘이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내 앞에 조폭이 무슨 소용이 있고, 미국이 무슨 소용이 있고, 북한군이 무슨 위협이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전쟁을 낸다. 그러면 그, 그쪽 힘을 다 빼버려. 군인들이 내려온다. 힘을 다 빼버려. 아무리 군대를 특공대로 만들어놔도 내 앞에서는 소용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 자가 지상에 와 있다는 거, 이거 안 믿어주니까 다행이야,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안 믿어주니까 암살조가 안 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안 믿어주니까 암살조가 안 오는 겁니다.
진짜 나중에 전 세계가 믿을 때는 어마어마한 암살자들이 도달합니다. 나를 제거하기 위해서. 무슨 말인지 알죠? 나는 또 변신을 해요. 그러니까 뭐 그건 쉬운 일이 아니지, 그들도. 그러니까 그런 무서운 어마어마한 세계의 세력들이 나를 노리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 있었다는 이 자체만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볼지 모르지만 기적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내가 공중보행한다, 축지법한다, 좀 웃기고 이러니까 천만다행으로 여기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전부 거짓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또 다행이야. 그 실제는 내가 오메가고 본태양이고 본심이에요. 알겠죠? 우주 전체를 컨트롤하는 자를 여러분이 그 사람이 지구에 온 날 허기 칠십 맞죠? 천구백오십 년 한반도와 위기 때 내가 왔어요. 그래서 그 전쟁이 육 개월 후에 일어날 걸 알고 오십 년 일월 일일 날 중랑교 다리 밑에 도착했죠? 네. 도착해가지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생활 습성을 내가 다 배웠죠? 네. 배워가지고 이제 세상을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허기 칠십 년. 알겠죠? 네. 이제 이 허기 칠십 년 전후로 유튜브가 나와. 해인시대가 오는 거야. 그때부터 내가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나중에는 세계인들이 하늘궁에 여기 와서 나를 만나러 다 오겠죠? 네. 그런데 결국은 암살을 하려고 하던 자들도 암살을 포기해요. 왜? 그 자가 진짜라는 걸 아는 이상 그걸 암살을 할 수가 없다는 걸 깨닫게 돼요. 무슨지 알죠? 그래서 아무도 어떤 사람도 나를 해코지하고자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게 되는 겁니다.